안녕하세요. 이번에 업데이트 되면서 괜찮은 게 하나 발견되기도 했어요. 제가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리뷰도 하고 뽑기도 하면서 조금 오랜만에 영상 좀 올리려고 합니다. 자, 학원 때문에 조금 많이 바빴어가지고 지금 한 12월 말까지는 제가 바쁘거든요. 영상도 못 올리고 그런 상황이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씩 이렇게 해서 줍니다. 무료로 주기도 하고 럭키박스라고 이거 쿠폰을 줘요. 상자인데 요거 확률 게임이에요. 랜덤적으로 이제 확률이 나오고요. 요 정도로 확률로 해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다가오는 팩, 이거는 이제 신규 유저들만 조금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성진우 무기를 뿌리고 있거든요. 요것도 그렇고 이것도 싸긴 합니다. 나머지는 요 픽업 티켓이 없으신 분들은 요거 사시면 되고요. 저는 이제 구독권 해가지고 미리 사놨어요. 하나 50% 할인으로 요거 한 장 샀고요. 그리고 30% 할인, 다이아 할인도 있거든요. 그거 해서 요거 하나 사고, 요거 부스트팩 이거 엄청 좋아요. 요 용해제라는 게 조금 희귀하거든요. 요거를 얻으려면은 거의 대부분 이제 성진우 무기 스킬 레벨업 요거를 하나씩 여기 밑에 있는 재료 같은 것도 다 1렙씩 해가지고 전부 다 1렙씩 하고 팔아버리면 돼요. 업적으로 해가지고 용해제가 여기 많이 뿌리거든요. 요런 거 획득해서 하시면 되고요. 월정액은 무조건 하는 게 좋고요. 여기 공방 티켓 요거 추천드리고요. 초월 성장 여기 있거든요. 월 단위로 해서 3개는 무조건 사주셔야지 요거 증폭 매개체를 살 수가 있어요. 지금 상황에서는 증폭 매개체가 시간의 전장이랑 이제 스킬 관련된 거 3개 좀 사시고, 그 다음에 구독 상점에서 여기서도 증폭 매개체를 팔아요. 1500개 정도 다이아가 들거든요. 한 달에 한 번 구매가 가능해요. 그래서 여기서 좀 수급을 하고, 그 다음에 주간 보너스가 있는데 지금 스킬 이제 선택입니다. 이렇게 1+1으로 이제 나와요. 구독을 하시면 한 달에 한 번씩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거 있으면은 사시면 되는데, 이게 한 달에 두 번 정도는 이런 식으로 뽑을 수가 있거든요. 한 달 안에 써야 돼, 요 티켓을.
たや つが勝つんだぜ。
여기 보면은 이제 선물하기에서 호감도를 올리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있는 거를 받을 수가 있는데, 이제 다른 캐릭터들은 max까지만 하고 반복 보상은 안 받고 여기다 몰빵하시면 되거든요. 얘한테 일단은 자동으로 전부 다 몰빵을 해주세요.
師匠にこの世
주마단지 잘 모르겠는데 얘가 느낌표가 뜰 때가 있어요. 그때 캐릭터를 누르면은 호감도가 올라갑니다.
俺って結構強そうに見えるし、二人もうまいんだぜ。
조금 소소하게.
이벤트로 해가지고 미리 뽑아놨긴 했어요. 1돌이고요. 1돌이고 여기 티켓 하나 더 있어요. 8장을 뽑아야 되는 상황이고요. 320장으로 8장 뽑을 수 있을까? <laughs> 이거 이벤트 좀 누르고 시작할게요. 운빨 테스트 왕이고요. 재물 7장, 7장만 뽑자. 스타트. 시작하자마자 오씨, 역시 재물의 힘인가?
魔法使いのフェルンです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
이벤트 때문에 픽돌은 없죠.
あなたが私を知ろうとしてくれたことがたまらなく嬉しいのです。
페른 여덟 번째.
魔法使いのフェルンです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あなたが私を知ろうとしてくれたことがたまらなく嬉しいのです。
여섯 번째 나왔고요. 한 장,
魔法
세 장째, 하나,
魔法 使いのフェルンです。
오호, 바로 뜨고요.
よろしくお願いし
쌍란 부럽지 않다. 두 장, 오, 쌍란이야. 쌍란. 아니다, 좀 기다려보자. 빨리 누르는 게 좀 더 안 나오더라고.
魔法使いのフェルンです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
마지막 한 장. 과연 안 나왔다. 오케이. 몇 장, 몇 돌이냐? 원래 이 정도면 한 5돌 5장이거든요. 8장 나왔어. 와, 미쳤다.
いい感じです。
이번에도 은근슬쩍 잘 나왔는데?
美味しいですね。
320장이었나? 320장으로 10도 완료. <laughs> 개해자인데? 근데 하나 팁이 있다면은 저번에 발견한 건데 여기 SR 캐릭터의 무기 전무가 있어요. 이런 거는 필요가 없거든요.
요런 거. 이 이벤트 무기를 묵혀놓지 말고 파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아, 그리고 SR 무기 중에서 요거는 꼭 필요해. 요거 보면 약장 속성 관련된 무기가 있어요. 그런 거나 이거 강철의 활, 이 두 개는 꼭 필요하니까 헌터 무기 중에서 이거 보라색으로 저기 강화시켜 가지고 갖고 있으면 됩니다. 이제 이거를 다 팔아 제낄 겁니다. 헌터 무기거든요. SR 등급에 잘 안 쓰는 캐릭터인데 이벤트 무기도 다 갈아버릴게요. 보시면은 810개 들어왔고, 게다가 요거 SR 헌터 무기 설계도라는 거를 무기당 두 개씩을 얻게 돼요. 그러면 이거를 분해를 합니다. 분해를 했죠. 그러면 이 주화로 뭘 하냐면은 여기서 이런 걸 살 수 있습니다. 무기 헌터 설계도 한 달에 주마다 이제 살 수 있거든요. 아낌없이 이런 것도 다 사고, 뭐 요거 설계도도 필요하면은 사면 되고요. 그래요. 근데 대신에 요거는 사면 안 돼. 그리고 이 티켓을 얻으려면은 이벤트나 헌터 기록실에서 스토리를 밀면은 요 보상에서 두 개씩 해가지고 총 4개를 줘요. 여기서 이제 뽑기 말고 이벤트 말고 저 주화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제작에 들어가시고요. 요런 거 재료가 필요하거든요. 이게 좀 구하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게이트를 돌던지 무기 설계도 마정 수정 상태, 여기서도 팔아요. 여기서도 살 수 있어요. 그리고 이거를 또 이게 좀 필요해요. 이것도 제작을 해야 되거든요. 약간 재화랑 돈이 좀 필요하긴 해요. 이렇게 해서 일단 만듭니다. 그러면은 99개 만들었죠. 지금 올인을 시켜서 지금 72장을, 이게 한 장, 한 개당 4개거든요. 72장을 만듭니다. 분해 들어가서 좀 걸리지만은 다 해제를 해줘요. 제작을 했는데 파는데 이것도 주화가 생기죠? 근데 두 개씩 또 생기니까 36장이 다시 절반이 돌아옵니다. 이렇게 해서 돌림빵을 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주화를 구할 수가 있다. 제작을 해가지고 되파는 걸로. 여기 무기 재료에 있는 것들, 설계도 부족하신 분들 꼭 사시길 바랄게요. 굳이 이것까지 살 필요는 없어요. 있는 걸로 해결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한번 돌아보자.
이번에 너무 좋다. 궁이 조금 에러인데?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딱 좋은데?
와, 아, 궁 썼으면, 와, 씨. 대박. 아니, 궁 썼으면은 되는 건데. 와. 아, 근데 이거 버그 맞는 것 같아. 요거 134 아까 전에도 했었거든요. 갑자기 100이 됨. 요거. 봐봐. 이게 더 많이 쳤잖아. 138이잖아. 138이나 쳤는데 어떻게 해서.